사월 십사일 고난주간 첫째 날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악보집 삼백삼십일 장 완전하신 나의 주 두 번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삼십일 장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찬양합니다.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낫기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께 더욱 나아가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곁으로 더욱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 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 일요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셨습니다. 이 이십구 절에 나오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이 벳바게라는 것은 아직 익지 않은 무화과의 집, 이런 의미가, 의미의 뜻이고, 베다니는 날짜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곳은 예루살렘의 근처에 있는 곳이었어요. 예루살렘에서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어, 어, 이제 근처의 마, 맞은편 마을로 보내셔서 나귀 새끼를 데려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곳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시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고, 이것은 지극히 의도적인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나귀가 의미하는 것은 왕입니다. 이 나귀는 구약 성경에서 다윗도 나귀를 탔고, 다윗에게 반란을 했던 압살롬도 나귀를 탔습니다. 그래서 나귀가 가지고 있는 것은 왕을 의미하는 것이고, 새끼가 보여주는 것은 이것은 겸손함입니다. 왕이지만 건장한 나귀를 타지 않고 새끼 나귀를 탔다는 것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드시는 그런 모습을 암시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만약 이 나귀 새끼를 풀 때에 어찌하여 푸느냐 이렇게 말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라고 합니다. 당시 나귀의 가격은 비싼 편이었습니다. 이것은 나귀는 어, 이 재산 중에 어, 값나가는 그런 물건이었기 때문에 나귀 새끼를 함부로 어, 남의 물건을 가져가는 것은 어, 좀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어, 이 예수님은 이 당시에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유명한 사람으로, 병을 고치는 사람으로, 기적을 행하는 사람으로, 좋은 말씀을 주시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갔었을 때에 어, 그 주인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에 대해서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쓰신다고 했을 때 예수님이 쓰신다고 어, 알아듣고 흔쾌히 이것을 어, 풀어서 어, 어, 예수님 가시는 길을 위해서 이 새끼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주인은 따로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실 만유의 주시기 때문에 어, 이것을 사용할 권리가 있는 것도 맞는 말입니다. 실제로 제자들이 갔었을 때 주인은 어, 그렇게 대답하였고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대답하니 순순히 이 나귀 새끼를 어, 풀어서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데 삼십오 절에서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이 나귀 새끼 위에 이 제자들이 걸쳐놓고 거기에 예수님을 타도록 이렇게 존경의 의미를 어, 이렇게 표하고, 그리고 가실 때 그 그들의 기, 길에 겉옷을 길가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맞이하게 합니다. 삼십칠 절에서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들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래서 이, 제, 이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이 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서 기쁘게 지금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팔 절에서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대리의 자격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메시아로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하늘에는 평화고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다. 그래서 메시아가 오셔서 이 땅에서 평화를 가져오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그렇게 찬양을 하면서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삼십구 절에서 바리새인들은 못마땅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지 못하도록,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지 못하도록 제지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건 뭐냐면 바리새인들이 보기에 지금 신성모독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감히 하나님과 동급으로 여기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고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그런 의견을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만약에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돌이라도 하나님을 찬양한다. 지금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이 오시고 메시아가 오는 것에 대해서 찬양하는 것에 대해서 이것은 너무나 합당한 일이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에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하면서 메시아로서 칭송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의도와 바람은 사실은 이 메시아의 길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의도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로마 정권을 물리치고 우리에게 많은 세금을 빼앗아가는 이 사람들을 물리쳐 주셔서 이스라엘을 옛날 다윗의 시대와 같이 그렇게 잘 나가는 나라로 다시 세우고 우리 민족이 다시 사는 그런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기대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메시아가 오셨으니 살만한 세상이 되었다. 이제 내가 좀 더 원하는 세상, 좀 더 부유한 세상, 더 만족스러운 세상이 되었다고 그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셨던, 맞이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것을 알고 있으셨지만 그러나 묵묵히 자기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 가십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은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길이 아닙니다. 알아주는 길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환영하고 있지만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행해 주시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은 그런 길이 아니었습니다. 외로운 길이었고 고난을 받는 길이었고 고통 속에서 십자가에 오르는 길이었습니다. 즉각적으로 어떤 보상이 있는 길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신 길을 가셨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낫게 하는 길이고 우리를 생명을 주는 길이고 우리를 살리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을 향해서 예수님은 묵묵히 걸어 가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 고난을 묵상하며 예수님을 찬양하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한 이런 고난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하더라도 인정해 주건 그렇지 않건 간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추구하는 그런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람들은 알아주지 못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의 길을 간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나음을 위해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려고 고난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그 길을 가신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그 예수님을 찬양하며 우리 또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길을 선택하기로 다짐해 봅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을 묵상하며 더욱더 주님 곁으로 이끌림을 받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